이천이십오 년형 기아 아벨라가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부활한 이름이자 기아의 새로운 전략을 상징하는 모델로 관심을 받고 있는 이번 아벨라는 레트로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이 결합된 독특한 매력을 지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국내외에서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오 기아 아벨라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아 아벨라는 과거 구십 년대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소형차였지만 이번 이천이십오 년형은 단순한 복고풍이 아니라 현대적인 기술과 트렌드를 반영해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되었습니다. 디자인부터 실내 구성까지 모든 면에서 현재 시장의 흐름을 반영하면서도 아벨라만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인상 깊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유선형 바디라인과 미래적인 헤드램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슬림한 엘이디 라이트와 큼직한 tiger nose 그릴이 어우러져 강렬한 첫인상을 남기며, 후면부는 픽셀형 테일램프와 단순한 라인 처리를 통해 깔끔하면서도 감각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차체는 콤팩트하지만 안정적인 비율을 가지고 있으며 도심형 소형 전기차로서 완벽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실내는 미니멀한 구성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십, 이십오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panoramic 스크린이 적용되어 있으며 음성 인식 기능과 오티에이 업데이트가 가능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무선 충전 기능까지 제공되어 최신 차량답게 편의성이 매우 높습니다. 실내 소재는 친환경 소재를 적극 활용해 지속 가능성에 대한 기아의 방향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기아 아벨라는 전기차 모델로 출시되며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해 약 삼백오십 킬로미터 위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국내 도심 주행은 물론 근교 외출까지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며 백 킬로와트급 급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약 삼십 분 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모터 출력은 약 백이십 마력으로 경쾌한 가속 성능을 자랑하며 도심에서의 기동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안전 사양 또한 충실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기아의 최신 Drive Wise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도 탑재되어 초보 운전자에게도 매우 유용합니다. 게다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차간거리 유지 기능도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이천이십오 기아 아벨라의 가격은 대한민국 시장 기준으로 약 이천사백만 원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사양은 약 이천구백만 원 수준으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차 보조금이 적용되면 실구매가는 약 이천만 원 초반까지 낮아질 수 있어 첫 전기차를 찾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런 디자인과 성능, 최신 기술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한 경쟁력입니다. 기아는 이번 아벨라를 통해 전기차 라인업을 더욱 확장하고 있으며 젊은 세대와 도심 거주자를 타겟으로 한 맞춤형 전략이 돋보입니다. 특히 감성적인 디자인과 실용성, 그리고 적당한 가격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고루 갖춘 점에서 이천이십오 아벨라는 기아 브랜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에서 이천이십오 기아 아벨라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정보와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